안녕하세요. 복싱 알려주는 남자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복부 강화 운동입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서 복싱 1시간 운동 루틴에서 알려드린 근력 운동 중에서 스파링 할 때 항상 복부에 긴장감을 줄 수 있도록 복부를 단련해 줄 수 있는 복부 운동 8분 루틴입니다. 8분 동안 쉬지 않고 20초 단위로 동작을 바꿔가며 운동을 계속해주면서 복부의 긴장을 유지해주는 운동인데요. 일단 줄넘기 3라운드로 몸에 열을 내고 복부 운동을 따라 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근력 운동은 복싱 운동 시작 부분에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시작을 근력 운동으로 하고 복싱을 하는 것이 복싱 운동에 더 탄력을 줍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바닥에 매트를 펴고 누워서 준비하시면 됩니다. 영상에서 보듯이 허벅지에 손을 대고 머리와 어깨를 들어주고 손으로 앞무릎을 터치하면서 복부에 자극을 주는 동작을 20초 동안 반복합니다. 다음은 팔을 하늘로 향해 뻗어주면서 동작을 반복합니다. 다음은 엉덩이 밑에 손을 받치고 허리가 땅에서 뜨지 않도록 고정을 해준 다음 다리를 모아서 들었다 내리기를 반복합니다. 다음은 앉아서 두 손을 뒤쪽 바닥에 대고 무릎을 당겼다 밀었다를 반복합니다. 다음은 같은 자세로 다리를 위로 들었다 내렸다를 반복합니다. 다음은 엉덩이를 들고 양손을 뒤로 짚고 반대손으로 반대발을 들어 터치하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다음은 엉덩이를 바닥에 대고 다리를 들고 상체는 뒤로 하고 중심을 잡은 상태에서 양손으로 좌우 바닥 터치를 반복합니다. 다음은 뒤로 누워서 무릎을 세우고 반대손으로 반대쪽 종아리 터치를 양쪽으로 반복합니다. 다음은 양손을 옆으로 하고 머리와 어깨를 든 상태에서 양쪽 발목 터치를 반복합니다. 다음은 양손을 머리 뒤로 하고 한쪽 무릎을 올려 반대 팔꿈치로 터치하고 내렸다가 바로 다리를 뻗고 올려서 손끝으로 터치 반복합니다. 다음은 양손을 머리 뒤로 하고 한쪽 무릎을 당기고 한쪽 무릎은 펴면서 반대 팔꿈치로 무릎 터치를 반복합니다. 다음은 오른쪽을 보고 옆으로 누운 채 무릎은 굽히고 오른손을 왼쪽 옆구리에 대고 힘이 들어가는 곳을 확인하면서 왼손은 머리를 잡고 머리를 좌측으로 들고 내리기를 반복합니다. 다음은 반대로 반복합니다.
다음은 플랭크 동작으로 손은 어깨 너비로 벌려서 땅을 짚고 어깨는 수직 위치, 그리고 복부에 힘을 주고 허리를 펴고 가슴을 밀어 올려 등을 편 상태로 20초 유지합니다. 다음은 플랭크 자세에서 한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겼다가 다리를 뒤로 뻗어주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다음은 플랭크 자세에서 두 발을 가슴 쪽으로 당기고 뒤로 펴고 벌렸다가 모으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다음은 고양이 자세를 하고 무릎을 바닥에서 살짝 들고 20초 동안 유지합니다. 다음은 고양이 자세에서 무릎을 들고 손으로 반대쪽 어깨 터치를 반복합니다. 다음은 고양이 자세에서 무릎을 들고 유지한 채 한 손을 앞으로 뻗고 반대발을 뒤로 뻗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다음은 팔꿈치 플랭크 자세로 20초 동안 유지합니다. 다음은 팔꿈치 플랭크 자세에서 골반을 좌우로 찍어주기를 반복합니다. 다음은 팔꿈치 플랭크 자세에서 양쪽 사이드로 무릎을 들어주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다음은 팔꿈치 플랭크 자세에서 다리를 벌렸다 모으는 동작을 반복합니다. 자, 이렇게 복부 강화 운동이 끝났습니다. 이렇게 8분 동안 쉬지 않고 동작을 연속으로 하시면 복부에 많은 자극을 줄 수 있으며 다른 운동할 때 복부에 지속적으로 긴장이 계속되고 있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